3월 14일 유초등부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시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즐거운 마음으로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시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거친 파도가 잠잠해졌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거친 파도가 잠잠해졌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아주 먼 옛날 하늘에서는 당신을 향한 계획이 있었죠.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며 좋았더라고 말씀하셨네.
이 세상 그 무엇보다 귀하게 나의 손으로 창조하였노라.
내가 너로 인하여 기뻐하노라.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사랑해요. 축복해요. 당신의 마음에 우리의 사랑을 드려요.
내가 너로 인하여 기뻐하노라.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드려요. 사랑해요. 축복해요. 당신의 마음에 우리의 사랑을 드려요.
기도드리시겠습니다. 감사의 주님, 지난 한 주간도 하나님의 은혜로 지켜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새학기가 시작되고 전처럼 완전한 생활을 하고 있지는 않지만 조금씩 나아져서 다음 주부터는 모든 유초등부 선생님들을 비롯 친구들을 만날 수 있는 예배가 이루어집니다. 오랜만에 만나는 대면 예배에 설렘과 기쁨이 넘치지만 지켜야 할 것들 잘 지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부족함 없이 어느 자리에서나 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 전하시게 될 말씀 속에서 성령님의 사랑과 은혜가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말씀에 힘받아 새로운 한 주간도 감사의 하루하루가 되게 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은 하나님 앞에 정성을 담아 준비한 예물을 드리는 시간이에요. 찬양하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봉헌하겠습니다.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드려진 예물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이 예배의 자리로 나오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비록 아직은 함께 모이지 못하여 가정에서 예배드리지만 우리 친구들이 예배드리는 그 장소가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거룩한 장소가 되게 해주세요. 예배를 드리며 정성스레 준비한 예물도 드렸습니다. 드린 손길 위에 은혜와 축복 허락해 주시고 부족함 없이 믿음으로 자라는 믿음의 자녀들 되게 해주세요. 오늘 예배도 함께하여 주심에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디모데후서 3장 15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이에요. 세 절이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 얼른 성경책 준비해서 말씀을 찾고요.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책을 다 찾은 친구들은 목사님과 함께 한 목소리로 따라서 읽겠습니다. 시작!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지난주 우리는 변명할 수 없는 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눴어요. 변명이란 무엇이었나요? 어떤 실수나 잘못에 대해 설명을 하는 것, 그것이 변명이었죠. 그런데 실수나 잘못을 했을 때 변명을 하면 그 실수나 잘못이 사라진다고 했나요? 그렇지 않았죠. 이처럼 죄를 지은 후에 변명을 해봐야 그 죄는 절대 없어지지 않는다라고 했어요. 우리는 하나님을 보지 못했고 정말 살아계신지 모르겠다는 이유로 죄를 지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 곁에 계셨고 지금도 계시고 그리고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알 수 있도록 여러 방법으로 알려주고 계셔요. 목사님과 선생님들을 통해, 부모님을 통해, 그리고 자연과 생물을 통해서 말이죠.
그런 하나님 앞에 우리가 죄를 짓고 변명을 한다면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없겠죠. 다만 오직 누구를 통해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다고 했나요? 예수님을 통해서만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다고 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구원해 주신다고 했기 때문이죠. 우리 친구들 이번 한 주 동안 죄를 멀리하면서 살기 위해 노력해 보았나요? 여러분이 이번 한 주만이 아니라 앞으로도 계속 죄를 멀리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디모데 후서죠. 디모데는 사도 바울을 통해 예수님을 믿었던 사람이에요. 디모데는 어려서부터 어머니와 외할머니를 통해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가지게 되었고 바울을 통해 예수님을 알고 믿게 된 것이죠. 그런데 디모데는 예수님을 믿기만 한 것이 아니었어요. 사도 바울을 따라다니며 복음을 전하였고 나중에는 교회 지도자로서 말씀 전하는 사명을 다했어요. 그런데 오늘 성경의 이름이 무엇이었나요? 디모데 후서였죠. 이걸 쉬운 말로 바꾸면 디모데에게 쓴 두 번째 편지라고 할 수 있어요. 신약 성경에 나오는 성경의 이름들은 교회의 이름이나 사람의 이름을 따서 지었는데 오늘 성경이 바로 이름을 따서 지은 성경 중 하나인 것이죠. 그럼 누가 디모데에게 두 번이나 편지를 썼을까요? 바로 사도 바울이에요. 이 당시에 디모데는 에베소 교회에서 말씀을 전하고 있었고 사도 바울은 로마의 감옥에 갇혀있던 중이었어요. 만나고 싶어도 만나기 어려운 상황이었죠. 그래서 자신이 아끼던 제자 디모데에게 바울은 복음을, 말씀을 잘 전할 수 있도록 돕고 응원하기 위해 편지를 쓴 것이었어요. 그럼 오늘 말씀 제목을 다 함께 읽어볼까요? 준비, 시작! 모를 때는 말씀으로 돌아가자. 바울은 왜 디모데에게 편지를 썼다고 했나요? 자신이 사랑하고 아끼던 제자 디모데가 앞으로 겪게 될 어려운 상황이나 고민들을 해결하는데 도움을 주기 위해서였어요. 왜냐하면 바울은 이미 디모데보다 먼저 그런 경험을 해보았기 때문인 것이죠. 여러분, 말씀을 전하는 것은 쉬운 일일까요? 목사님도 말씀을 전하지만 정말 어려운 일 중에 하나예요. 사도 바울도 복음을 전하다 그것을 싫어하는 자들에게 돌로 맞아 죽을 뻔도 했거든요. 그리고 바울이 세운 교회가 여러 곳에 있다 보니 자주 가지도 못했고 바울 없이 믿음 생활을 하던 성도들이 자기들 마음대로 하나님을 믿으며 죄를 짓는 모습도 보였어요.
디모데도 에베소 교회에서 말씀을 전하는 지도자로 있었기 때문에 어려운 일들도 많았고 처음 겪어보는 일도 많았어요. 그러다 보니 고민도 하게 되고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모르는 상황이었죠. 미리 그런 상황을 내다본 바울은 디모데에게 조언을 해주기 위해 편지를 썼던 거예요. 그리고 그 편지의 핵심, 그것이 무엇이었느냐? 모를 때는 말씀으로 돌아가라 였어요. 사도 바울이 왜 모를 때는 말씀으로 돌아가라고 했는지 오늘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본문 말씀 16절에서 17절을 쉬운 말씀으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되어서 진리를 가르치고 잘못을 책망하여 바로잡게 하고 의로 훈련시키기에 유익한 책입니다. 이 책으로 하나님의 사람들은 온전하게 되어 모든 선한 일을 하기 위한 완전한 자격을 갖추게 됩니다. 아멘. 성경 말씀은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기 때문에 잘못된 것을 바르게 하는 능력이 있어요. 성경 말씀을 통해 사람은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사람이 될 수 있고 착한 일도 할 수 있게 준비된다는 이야기예요. 바울은 디모데에게 스스로의 생각으로, 너 스스로의 생각으로 교회를 이끄는 지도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성경 말씀으로 교회를 이끄는 지도자가 되라고 이야기했던 거예요. 그래서 힘들고 어렵고 고민이 될 때는 무조건 말씀으로 돌아와 성경을 읽고 그 성경을 통해 답을 얻으라고 한 것이죠. 우리 친구들은 성경을 얼마나 읽나요? 주일 예배 때 목사님과 말씀 나누면서 읽는 게 전부는 아니에요? 만약 그렇다면 우리 이번 한 주 동안 말씀을 읽어보면 어떨까요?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고 길지 않아서 하루에 한 번 읽기 좋은 시편 말씀을 5개 목사님이 추천해 줄게요. 우리 친구들이 이 말씀을 읽고 이번 한 주 말씀으로 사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럼 시편 말씀 5편 몇 장일까요? 시편 1장, 23장, 27장, 46장, 127장 이렇게 5편을 이번 한 주 동안 매일매일 읽어봅시다. 하루에 몰아서 다 읽는 게 아니라 매일매일 나눠서 읽어보도록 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이번 한 주 시편 말씀을 읽고 하나님을 생각하는 한 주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앞으로 여러분이 성장하는 가운데 힘들고 어렵고 고민이 되는 일이 생긴다면 성경책을 가장 먼저 펴서 읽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마음이 담긴 성경, 우리 그렇게 믿음 있는 자녀로 성장하기 위해 이번 한 주 동안 매일 성경을 읽는 연습을 해봅시다.
그렇게 믿음으로 훈련한다면 우리 친구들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어려움을 이겨내는 지혜가 생길 줄로 믿습니다. 다 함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유초등부 소식을 전하겠습니다. 첫 번째, 영상으로 예배드린 친구들은 밴드에 댓글 또는 게시글로 인증을 남겨주세요. 우리 친구들의 달란트는 계속해서 잘 쌓이고 있답니다. 두 번째, 오늘 2부 활동은 지난주와 같이 성경 골든벨입니다. 매주 말씀을 잘 듣고 밴드 공지에 올라온 퀴즈를 풀어보세요. 우리 친구들 말씀을 잘 듣고 맞췄으면 좋겠어요. 만점자들이 생각보다 몇 명 없네요. 우리 참여한 친구들에게는 활동 인증샷처럼 2달란트가 주어지고 모두 맞춘 친구들에게는 추가로 2달란트 더 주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유초등부 모이는 예배가 다시 시작됩니다. 다음 주일 3월 21일부터 오전 11시 지하 1층 이룸터에서 예배가 드려집니다. 부득이하게 부모님의 직업상 나오지 못하는 친구들은 온라인으로 예배를 잘 드리고 밴드에 꼭 인증샷과 활동 남겨주세요. 알겠죠? 우리 모두 다음 주에 웃는 모습으로 친구들 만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2021년 첫 번째 달란트 시장이 다가왔습니다. 우리 4월 4일 부활주일이거든요. 오전 11시 예배 후에 우리 교회 주차장에서 같이 달란트 시장을 할 겁니다. 우리 친구들 그동안 온라인으로 예배도 잘 드리고 인증샷도 많이 올려서 달란트를 많이 가진 친구들이 있는 것 같아요. 아직 남은 시간 동안도 열심히 참여하며 예배드리고 달란트를 모았으면 좋겠어요. 지난번처럼 선물이 부족하지 않도록 목사님과 선생님들이 선물 많이 준비할 테니 우리 친구들 꼭 함께 예배드리고 달란트도 잘 모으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친구들 이번 한 주도 건강히 지내고 인사하고 마칠게요. 샬롬.